이것만큼 쿨링감이 좋은 제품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가슴이나 등 쪽에도 싹 부어주면 모공도 이렇게 확 줄었는데 트러블이 덜 생기는 게 확 느껴지니까 냄새가 안 나서 발냄새 관리할 때 이거 치트키예요. 근데 이게 은근 땀 관리에 좋은 거 다들 아실라나? 안녕하세요, 털털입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여름이 시작됐죠. 이제부터는 막 땀 엄청 나고 막 피지 올라오고 막 열감 올라오니까 피부 뒤집어지기 딱 좋은 계절이라서 제가 오늘 딱 준비해 왔어요. 1년에 딱 4번 있는 올리브영 빅세일을 맞이해서 제가 피부랑 땀 관리템들 막 쏙쏙 가져왔는데 특히 이 시기에는 열감, 피지 폭발, 땀 냄새까지 삼박자가 제대로 터지니까 이건 진짜 제대로 챙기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름에 상황별로 필요한 제품들만 준비해왔으니까 일단 바로 첫 번째 상황, 얼굴에 열감 돌고 피부가 붉을 때 일단 아페리레 빙하토 머드팩을 추천해요. 이거 사실 머드팩인데 진짜 바르자마자 엄청나게 시원해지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정말 수많은 머드팩을 사용해본 결과 이것만큼 쿨링감이 좋은 제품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안에 있는 빙하토가 피지랑 블랙헤드를 흡착하는데 얼굴에 전체적으로 바르거나 여름에 피지 폭발하는 코 옆, 이마, 턱에 더 두껍게 바르고 10분만 딱 기다려요. 바르자마자 확 쿨링되는 게 느껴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시원해져서 온도 떨어진 거 보이죠? 몸이 추워질 정도로 쿨링이 되더라니까. 마무리로 물로 닦아내면 이 쿨링감이 최소한 30분에서 1시간에 유지되는 느낌이랄까? 여름에 열감 관리 제대로 해줘야 모공이 안 늘어나고 피지도 잡을 수 있으니까 여름에 이 친구로 열감 관리 제대로 해보세요. 그리고 또 가끔 스트레스 엄청나게 많이 받을 때 이 친구 바르고 나서 드라이기 찬바람 있잖아요. 그걸 쫙 쐬주는데 이게 시원해지는 걸 넘어서 추워지니까 괜히 스트레스 해소가 좀 되는 느낌도 있더라고. 만약 기다렸다가 따로 씻어내는 머드팩이 귀찮다? 그럼 이 친구로 써보세요. 제품명에서 써있듯이 응급상황에서 진정이 필요할 때, 얼굴 열감이 올라왔을 때 냉장고에서 하나 쓱 꺼내서 붙여주면 그냥 피부가 살았다 합니다. 알로에, 병풀, 판테놀이 들어가서 트러블 올라왔을 때, 얼굴에 전체적으로 좀 붉게 뭔가 올라왔을 때 진정시키기 좋은데 여름에 야외 활동에 유독 많은 날은 얼굴에 열감이 하루 종일 엄청 많이 올라오죠. 그럴 때 머드팩을 해주면 좋긴 한데 그냥 온몸이 지쳐서 그것도 귀찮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친구로 싹 붙여주면 그냥 열감 싹 내려가는 거야. 한 가지 팁은 그냥 붙이는 것보다 사용하기 직전에 한 2분 정도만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사용하면 와 진짜 저세상 가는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시원해지니까 다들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블라이드 세수팩인데 만약 씻고 나와서 팩하는 것도 귀찮고 막 기다리는 것도 다 싫다 그럼 이 친구로 가보세요. 대야나 세면대에 물 700ml 정도 넣고 세수팩을 한 컵 타서 얼굴에 세수하듯 톡톡 두드려주면 되는데 이대로 따로 헹굴 필요 없이 닦아내면 끝! 이렇게 해주면 열감도 진정되는데 녹차 성분 덕분에 피부 진정시킬 때도 사용하기 아주 좋아요. 근데 이게 또 각질 정리도 제대로 해줘서 사용하고 나면 피부 자체가 엄청나게 맨들맨들해지거든요. 건조하지도 않고 유분도 없이 딱 좋은 피부 컨디션으로 만들어주는 느낌이라서 평소에 이 친구로 세안하고 마무리를 해주면 아주 좋아요. 한 가지 꿀팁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진정 각질 관리에 좋다 보니까 이게 가드름 등드름 관리에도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샤워하고 나서 얼굴에도 세수하듯이 톡톡 두드려주고 이제 가슴이나 등 쪽에도 싹 부어주면 가드름 등드름 관리에도 싹이야. 두 번째 상황은 피지, 각질, 모공 고민이 있을 때 저는 디어클레어스 블루드롭을 추천드릴게요. 이 친구는 제가 여드름 관리용으로도 매번 추천하고 있는데 진짜 가벼운 파란색 제형의 진정 재생 앰플이에요. 앰플이지만 엄청 묽어서 스킨케어 첫 단계 사용하는 게 가장 좋고 여드름 올라오기 전, 여드름 올라왔을 때, 그리고 여드름 진정되고 흔적 장벽 관리가 필요할 때 그냥 올라운더로 그냥 사용해주기 아주 좋은 친구예요.
이게 EGF 앰플이라서 재생도 되기 때문에 여드름 관리뿐만 아니라 피부 컨디션 자체를 좀 끌어올리고 싶다, 피부 자체를 좀 좋게 하고 싶다, 그럴 때 발라주면 아주 좋을 거예요. 그리고 스킨케어 제품은 묽은 순서대로 바르는 거 다들 아시죠? 이 친구는 토너만큼 묽기 때문에 앰플이지만 토너는 스킵하고 이 친구를 스킨케어 단계에서 제일 먼저 놓고 그 다음에 뭐 크림 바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넘버즈인 3번 블루 레티놀 앰플. 다들 피지, 모공, 각질 관리뿐만 아니라 피부 turnover 주기를 촉진시켜서 피부 자체를 좋게 만들어준다는 성분 레티놀 아시죠? 근데 끈적거리고 노란 레티놀만 맞지 다들 어디서 이런 파란 레티놀 본 적 있어요? 이 친구는 넘버즈인 3번 블루 레티놀 앰플인데 레티놀인데도 자극적이거나 끈적임 없이 정말 수분 세럼처럼 부드럽게 발려요. 제가 25일 내내 사용하고 모공도 이렇게 확 줄었는데 피지 분비 자체도 줄어든 게 보여서 트러블이 덜 생기는 게 확 느껴지니까 이 친구는 그냥 레티놀로 계속 쓰게 될 것 같아요. 모공도 모공인데 전 개인적으로 좁쌀 관리할 때 효과를 진짜 잘 봐서 다들 뭔가 레티놀이 끈적거리고 부작용이 좀 걱정돼서 한 번도 도전해보지 못했다, 그러면 이 친구로 부작용 걱정 없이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자극이 없어. 다음은 주미소 디판테놀 베리어 수딩 크림. 여름이라고 장벽 관리 무시하면 안 되겠죠? 뭔가 일반적으로 장벽 크림들은 꾸덕하고 끈적거리는 제품들이 많아서 겨울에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피부 장벽은 계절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관리를 잘해줘야 피부 관리 자체에 좋기 때문에 여름에도 장벽 크림을 바르는 게 좋긴 한데 이 친구는 수분 크림처럼 가벼운 제형이라 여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아요. 장벽 관리의 필수인 디판테놀 세라마이드 조합이라서 장벽 강화용으로 아주 좋고 살짝 쿨링감도 있어서 열받은 피부 가라앉히기도 아주 좋아요. 딱 아까 소개한 블루드롭으로 재생 성분을 넣어주고 블루 레티놀 앰플을 넣어서 피부 turnover 주기를 촉진시키면서 마무리로 주미소 장벽 크림을 싹 발라주면은 이게 다 흡수가 되면서 장벽 관리까지 싹 들어가니까 이번 여름 진정 피지, 각질, 모공 고민 그냥 싹 다 해결되는 거예요. 세 번째 상황은 하루 종일 땀 많이 흘리고 먼지 붙고 막 피지 폭발하니까 클렌징으로 제대로 된 정리가 필요할 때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클렌저를 쓰면 돼요. 여름에는 하루 종일 막 땀 흘리고 먼지 붙고 막 피지가 계속 쌓이니까 이거를 제대로 클렌징을 안 해주면 노폐물이 계속 쌓여서 여드름 폭탄 맞는 거 다들 아시죠? 솔직히 클렌징만 잘해줘도 피부가 정말 좋아질 수 있듯이 그만큼 클렌징이 정말 중요한데 아침보다도 밤에는 피지 각질이 좀 잘 씻겨나가는 약 알칼리성 클렌저를 사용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이거 라운드랩 제품은 조밀한 거품이 잘 나는데 사용하고 나면 노폐물이 싹 씻겨 내려가서 피부가 엄청 맨들맨들해져요. 그렇다고 자극이 있는 것도 아니고 촉촉하게 마무리되면서 피지 노폐물 제거가 제대로 되니까 저녁 세안용으로는 이건 약 알칼리성 이 친구를 추천드리고, 근데 이제 또 약산성 클렌저로는 스킨천사 앰플 폼이랑 아쿠아라이스 클렌징 폼을 추천드려요. 둘 다 데일리로 특히 아침에 사용하기 좋은 약산성 클렌징 폼들인데 스킨천사 제품은 거품이 쫀쫀하게 나고 진정 성분이 가득해서 트러블이 많이 올라왔을 때 진정용으로 사용하기 좋고, 에스네이처 제품은 쌀 베이스라서 진정보다는 미백, 결정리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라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고 사용하고 나면 피부가 일시적으로 하얘진 걸 느낄 수 있어요.
두 제품 다 자극 없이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데 근데 또 각각 진정, 미백, 결 정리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놔뒀다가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네 번째 상황, 땀 많고 냄새 걱정될 때 아리얼의 데오 티슈들을 추천드릴게요. 이제 여름의 적, 바로 땀 관리인데 밖에서 땀 많이 나고 찝찝해서 당장 샤워하고 싶은 그 느낌 알죠? 그럴 때 이런 데오 티슈들을 한 번씩 사용해주면 아주 좋아요. 멘톨 티트리 조합으로 냄새는 잡고 쿨링감도 있어서 땀 났을 때 닦아내면 진짜 개운한데, 특히 땀 흘리고 목 뒤, 겨드랑이, 팔 접히는 부분을 쓱쓱 닦아주면 바로 뽀송해지고 겁나 시원해져서 한여름에 이런 거 가방에 하나씩 넣어두고 사용해주면 불쾌지수도 쓱 떨어질 거예요. 초록색이 엠보 처리된 거고 파란색이 일반 면인데, 사실 이거는 엠보 처리된 게 조금 더 뭐 각질 제거되는데 좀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사실 큰 차이는 없어서 그냥 둘 중에 더 싼 거 세일 많이 하는 걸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오더이터 풋앤슈 스프레이. 땀 엄청 많이 나는 여름에 괜히 발냄새 때문에 신발 벗기 조금 막 부담스러운 거 뭔지 알죠? 신발 한번 벗었다가 괜히 막 냄새 나는 것 같아서 눈치 보이고, 저도 사실 다한증 때문에 발에 땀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은 편인데 발냄새 막는데 요거만한 거 없어요. 스프레이 형식이라서 냄새나는 신발 깔창에 쫙 분사하면 바로 뽀송한 향이 나고 이 뽀송함이 진짜 하루 종일 지속되더라고요. 한 가지 팁은 저처럼 땀이 많은 분들은 그냥 물론 신발에 뿌려도 발냄새 제거에 도움이 되긴 하지만 신발을 신기 전에 맨발이나 양말 위에 먼저 뿌리고 신으면 냄새가 안 나서 발냄새 관리할 때 이거 치트키예요. 다음은 아토팜 더마수딩 파우더. 이 친구는 사실 아기들이 사용하는 베이비 파우더예요. 근데 이게 은근 땀 관리에 좋은 거 다들 아실라나? 애기들은 기저귀 찰 때 생기는 막 습진 발진 때문에 이런 걸 좀 계속 바르는 건데, 이제 얼굴에도 막 기름 제거하려고 파우더 처리하듯이 이것도 수분을 빨아들여서 엄청 뽀송하게 유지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씻고 나와서 겨드랑이나 목, 팔 접히는 부위처럼 땀이 잘 차고 땀이 잘 나는 부위에 싹 발라주면 엄청 뽀송해지거든요. 이게 땀이 완전히 안 나게 해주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의 땀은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이걸 바르고 나간 날에는 괜히 뭔가 땀이 좀 덜 나는 느낌이 있어서 파우더 효과가 확실히 있긴 있더라고요. 사실 이게 베이비 파우더고 애기들용으로 나온 거라서 성분이 순한 건 뭐 말할 것도 없어서 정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데, 한 가지 팁은 하체가 두꺼우신 분들은 허벅지 사이가 붙잖아요. 그럴 때 싹 발라주면 엄청 뽀송뽀송해져요. 좋아요. 오늘은 6월 올영 빅세일을 맞이해서 6월의 가장 큰 고민인 피부, 땀 관리템들을 싹 다 알려드렸어요. 점점 여름도 길어지고 이번 여름도 엄청난 폭염이 예상된다고 하니까 다들 너무 늦지 않게 제가 오늘 알려드린 템들로 싹 여름 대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추천템 말고도 6월 여름을 맞이해서 뭔가 좀 고민이 되는 상황이 있는데 뭔가 제품 추천이 필요하다 싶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다들 조심히 들어가세요.